안녕하세요. 요술주머니예요. 오늘은 별 모빌을 만드는 거 오늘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여기 동그란 부분 제가 샘플을 남겨놨는데요. 칠 센티미터. 이 칠 센티미터는 종이컵 사이즈와 같은 사이즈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고 그리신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둥글게 오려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동그란 부분으로 오리신 다음에 이제 이 원을 반 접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네, 반 접으시고요. 자, 그러면 십자가 되는 부분에 일직선에 요 꼭지점까지 한번 오려주시고요. 또 이 사 등분 한 거에 반의 반을 여기 선까지 맞춰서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접은 다음 반의 반 조각을 가위로 오려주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거를 이제 이렇게 도르르 말아주시면 되시는데요. 또 안쪽에 있는 이 선과 이 선이 이렇게 만나게끔 일직선이 되게끔 이렇게 이 정도까지 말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루건 작업 하셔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 이거를 원, 은박지로 이렇게 작업을 해줄 건데요. 자, 요 사이즈는, 은박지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와 육 센티미터로 제가 잡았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요 모서리 부분에 먼저 이렇게 한 코너에 잡아주시고요. 조금 아랫부분까지 가도 감싸주는데 좋겠지요. 자, 이렇게 가운데 정도에 잡아주신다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 중심이 흔들리니까 처음 시작되는 부분을 먼저 한번 아랫부분을 잡아주시면 흔들림이 없이 좋겠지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도르르 네, 이렇게 띵 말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속 안으로 차근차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몇 개가 필요하냐면 여기 보신 것처럼 이렇게 별을 사용하는데 별 만드시는데 다섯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샘플에서 다섯 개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별과 별을 연결시켜야 되는데 제가 미리 작업해 놓은 여기 테이프가 있습니다. 네, 요 사이즈는 제가 어, 일 센티미터와 이 점 오 센티미터로 했는데 그냥 여기 붙일 수 있는 사이즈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반은 이쪽에 붙이시고 반은 이렇게 붙이시면 되세요. 이렇게 일자가 되셨죠? 그러면 요거를 이제 붙이기만 하면 별은 끝납니다. 이것도 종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오 센티미터 정도 여기 남기시고 이 부분을 이제 여기에 먼저 꽂아서 낚싯줄이나 동철사가 여기 구멍에 통과시켜 주시면, 네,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통과시켜 주시면 쭉 잡아당기시면 아까 고정된 부분에서 멈추겠죠? 이렇게 멈춰지면은 요거를 그대로 두지 마시고 여기 글루건으로 한번 이렇게 하셔서, 네, 이렇게 하셔서 잡아당기셔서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흔들림 없이 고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종은 높이 조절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 조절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여기 별을 완성하는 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종 윗부분에 들어가는 리본이 있습니다. 빵끈을 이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으로 감싸면서 한번 살짝 잡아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한번 살짝 잡아주시면 완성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낚싯줄에 고정시키셔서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글루건 작업하시고 그리고 여기 둥그란 부분, 네, 여기 구멍 있는 부분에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과 모빌은 앞쪽과 뒤쪽이 모두 보이기 때문에 같이 보고 생각하셔서 이렇게 같이 붙여주시면 앞에서도 보이고, 네, 뒤에서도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겠지요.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글루건 작업하셔서 이렇게 한 오 초 정도 눌러주시면 되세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쉽게 우리가 주변에 구할 수 있는 은박지를 이용해서 어, 그리고 이면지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모빌 만들기, 별 모빌 만들기를 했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곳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